방정식을 푸는 거죠. 코사인 플러스 절대값 코사인 x가 1이 되는 모든 근의 합을 구하는 문제네요. 그럼 코사인은 단위원에서 x좌표를 나타내기 때문에 대문자 x라 쓰겠습니다. 대문자 x 플러스 절대값 대문자 x가 1이 되는 이 방정식을 풀면 되겠네요. 그럼 절대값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x가 0보다 크거나 같을 때와 x가 0보다 작을 때의 경우로 나누게 되면 여기는 2 대문자 x가 1이니까 x는 2분의 1이 되는 거죠. 그러면 이 조건을 만족합니다. 그러면 x가 0보다 작을 때는 x 마이너스 x인데 이게 1이 되는데 좌변은 0이고 우변은 1이기 때문에 이건 성립할 수가 없죠. 그러면 이 x가 2분의 1 단위원에서 x좌표가 2분의 1이 되는 점 두 개가 나오는 거죠. 그러면 x좌표가 2분의 1이 되는 점은 이 점과 이 두 개의 점이 있게 되네요. 근데 이 2분의 1이 되는 각, 이건 특수각으로 여기는 3분의 파이가 되겠죠. 이쪽도 3분의 파이인데 이 동경이 3분의 파이면 두 번째 동경은 2파이에서 3분의 파이를 뺀 거죠. 그래서 이 두 개를 더하는 거니까 이거 지워지니까 답은 2파이가 모든 근의 합이 되겠습니다.